홍천섭 장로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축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흑암 혼돈 공허의 삶 속에 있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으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이룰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사 우리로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 흑암 속에서 죽어가는 저 현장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케 하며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을 알게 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고 전하는 빛의 망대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오는 모든 문제, 위기, 불가능의 일들이 끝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속에 있음을 알게 알고 도전하며 근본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모든 것이 최고의 발판이 되고 오늘을 최고로 누릴 이십사의 기도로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감사와 행복, 행복을 전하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무한세계의 힘을 갖도록 도전하게 하셔서 영적인 눈을 뜨고 영적인 힘을 갖게 하시고 이십사, 이십오 영원으로 보좌의 플랫폼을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파수망대로 영적인 존재를 알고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늘 군대가 파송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참 하나님의 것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모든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모든 만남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되어 영육으로 형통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이 막힐 때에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하면서 일어난 모든 만남, 만남과 사건에서 시대적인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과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고 복음의 눈으로 보는 복음 적용의 망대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와 전도와 양육과 헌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과 증인되기 위하여 교회와 주의 종과 팀이 되기 위하여 후대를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전도자 이광수 목사님께 축복을 축복하여 주셔서 목사님께 성령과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이 일천만 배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천만 제자 스무 가지 전략 알유티씨가 건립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 선교대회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정말로 이 시대를 살릴 선교의 플랫폼 망대가 세워지는 귀한 선교대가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김동호 담임 목사님과 김선희 사모님을 축복하여 주시사 성령 충만과 오력이 회복되며 본부와 그루터기 교회를 온전히 섬길 영권과 복음 성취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전도사님들과 우리 부교역자들이 렘넌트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하고 헌신을 아끼지 않는 우리 선교사 전도사님들과 우리 부교역자를 축복하여 주사 후대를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며 복음을 위해 생을 건 제자를 현장에 세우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루터기 온 성도가 전세계 이삼칠 나라 살리고 세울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중직자에게는 산업인의, 중직자 산업인에게는 빛의 경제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성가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시간 예배를 방해하려는 모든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권세 있는 능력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언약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사 한 주간 그 언약의 말씀에 힘입어 승리하며 살아가는 온 성도가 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주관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